아마 옆에 분들과 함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덕담을 나누었을 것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셨습니까? 예. 어, 연말, 또 학기 말, 그리고 이 끝이 다가올 때면 한 번쯤 우리가 받은 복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얼마나 많은 복을 받으셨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첫 번째로 누가 복을 받은 사람인지 함께 살펴보고, 두 번째로는 누가 복을 받지 않은 사람인지, 세 번째로는 우리가 어떻게 복을 받은 존재, 복 있는 사람으로 불름받을 수 있게 되었는지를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누가 이 복 있는 사람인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일 편 말씀 여러분들 잘 아시고 아마 암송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이 시편 일 편 말씀은 시편 일 편에서 시편 백오십 편까지의 말씀의 요약본 또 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성경에 또 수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모든 이야기의 요약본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말해주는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 자. 한마디로 말하여서 이 곁길로 어긋나지 아니하고 곧은 길, 한 길로 걸어간 자입니다. 복 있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 이 절에 나와 있는데요. 이 절 말씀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율법을 즐거워합니다. 시편 이 백십구 편에 보면 주의 말씀이 얼마나 달콤하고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의 삶에 가장 큰 잣대가 되는지 시편 기자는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복 있는 사람은 말씀을 즐거워하고 더 나아가서 그 말씀을 주야로 밤낮으로 그 말씀을 묵상한다라고 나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보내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계셨습니까? 아니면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여러분들의 머릿속을 생각을 계속해서 맴돌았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사람이었습니까? 그 사건이었습니까? 아니면 그 어떤 일이었습니까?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머릿속을 맴돌아서 여전히 걱정과 염려 가운데 혹여나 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위로와 또 소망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늘 묵상함으로 주의 은혜를 입은 자가 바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특별히 여기에 율법을 이 주야로 밤낮으로 묵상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이 묵상하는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묵상하다라는 단어의 뜻을 통해서 한 세 가지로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먼저 이 묵상하다라는 말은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아마 이 편지를 받아본 사람, 메시지를 받아본 사람들은 그것을 읊조린다, 되새긴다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바로 알 것입니다. 짧은 메시지이든 아주 긴 편지이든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받은 글은 언제나 다시금 보게끔 또 그것을 묵상하게끔 합니다. 계속 그 글이 생각이 나지요. 그것이 마음에 되새김질을 하게 합니다. 연인으로부터 받은 따뜻한 메시지가 우리 하루를 살아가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자녀로부터 받은 사랑의 표현이 부모에게는 하루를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의 메시지가 늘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이 복 있는 사람은 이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통하여서 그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며 읊조리며 늘 기뻐하는 자가 바로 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이 묵상하다라는 말은 그 마음속으로 계속 읊조린다라는 말과는 굉장히 반대되게 굉장히 공격적인 의미로서 으르렁거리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말로 묵상은 침묵하며 명상하는 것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러나 이 묵상이라는 단어의 원뜻은 이 사자가 으르렁거리며 라고 할 때 그 표현도 동일한 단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라고, 여기 으르렁거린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는데 이 으르렁거린다라는 말이 이 묵상하다라는 말입니다. 언제 사자가 으르렁거립니까? 이 먹잇감을 잡을 때입니다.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때입니다. 이처럼 복 있는 사람은 삶 속에서 크고 작은 그 환난과 문제 앞에서 으르렁거리면서 끝까지 견디면서 인내하면서 살아내는 그 삶을 가리켜서 이 말씀을 묵상하는 삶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올 한해 여러분들은 직장에서 으르렁거리면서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서 묵상하는 그러한 삶을 살으셨습니까? 학교를 다니신 학생 여러분, 학교에서 안녕하셨습니까? 가정에서 자녀를 돌보시는 부모 여러분, 가정에서 안녕하셨습니까? 현실과 타협하지 않고 계속해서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으르렁거리면서 말씀을 살아내는 것 결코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 그럼에도 복 있는 사람은 그 현실 앞에서 그 말씀을 지켜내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말씀을 살아나는 것, 밤낮으로 그 말씀을 으르렁거리며 실천하는 자가 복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 묵상하다라는 말의 뜻은 계획하다, 이 경영해가다라는 그러한 뜻이 있습니다. 이어지는 시편 이 편에 보면 여러 세상의 나라와 이방 나라들이 서로 자신들의 생각과 계획 안에서 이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복 있는 사람은 말씀 안에서 자신의 삶을 계획하고 경영해가는 그러한 삶을 말해줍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주님께서 멈추라 하시면 멈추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 계획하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 자신의 삶을 경영해가는 그러한 자들을 가리켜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 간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움켜쥐고 내려놓지 못하고 여전히 내 뜻과 내 계획만을 내세우고 살아갈 때 삶이 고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삶의 걸음걸음을 주님께 맡기고 말씀을 묵상하며 계획할 때 주의 선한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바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이 복 있는 사람의 모습은 삼 절에 어떠합니까? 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이 충분한 물을 공급받아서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이 항상 무성합니다. 그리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이 형통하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형통의 복을 받은 사람이 누구인지 대표적으로 살펴보면 어, 저는 요셉이 떠올랐습니다. 네, 비록, 비록 요셉은 뜻하지 않게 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갔지만 그곳에서도 이 복 있는 사람으로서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와 함께 있었던 보디발, 그 친위대장 보디발은 요셉의 그 형통함을 보았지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디에 있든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 형통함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반면에 이 복 없는 사람의 특징은 어떠할까요? 두 번째로 이 누가 이 복 없는 자들일까요? 먼저 오늘 이 일 절 말씀을 보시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나옵니다. 이 복 있는 사람을 거꾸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복 없는 사람이 되겠지요. 이 복 없는 사람의 특징이 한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 이 악인들과 함께 걷는 자들이 복 없는 자들이고, 두 번째는 죄인들의 길에 서 있는 자들이고, 세 번째로는 오만한 자들과 함께 앉아 있는 자들입니다. 이 차례로 살펴보고 합니다. 먼저 복 없는 자들은 이 악인들의 꾀를 따르며 그들과 함께하는 자들이죠. 이 악인들의 꾀를 따른다라고 할 때 영어로 보니까 이 워크, 그들과 함께 걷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라 걷는다. 그 꾀라는 것은 바로 자신의 생각, 자기의 고집, 어, 자기의 의견, 자기의 사상으로만 가득 차 있는 그 악인들의 생각으로만 가득 차 있는 것을 말합니다. 악인들은 저마다 자신들마다 생각하는 그러한 기준이 있습니다. 저마다 자신들의 생각을 정답으로 여기며 그 꾀를 이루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모든 생각과 의견을 다 똑같이 하여서 획일화 하는 것은 사실 공산주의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기준 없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네가 생각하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것이 곧 진리야, 너희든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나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게 라고 말하는 것은 위험한 것입니다. 악인들은 저마다 자신들의 꾀를 따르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워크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걸어갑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고 무슨 방향이 참된 진리인지도 모르죠. 그것이 바로 복 없는 사람들의 첫 번째 모습입니다. 그렇게 걸어가다가 어떻게 됩니까? 두 번째로 보면 복 없는 사람들은 죄인들의 길에 선다, 스탠드한다라고 나옵니다. 죄인들이 머무는 곳에서 이 서 있다라는 것은 그 악인들의 그 걸어가는 모습들이 이제 자신의 삶의 라이프 스타일로 그들의 삶 가운데 굉장히 체내화되어 있는 것으로 말합니다. 습관화가 되어서 몸에 배긴 상태입니다. 복 없는 자들은 자신들이 죄를 짓는지도 모르고 죄를 짓습니다. 처음에는 죄의 길을 걸어갈 때 양심의 가책이라도 있었지만 누구보다 이제는 더 뻔뻔하고 당당합니다. 야, 나만 그러는 게 아니다. 모두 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나만 계획 세우고 실패하는 것이 아니다. 다 그렇게 하잖아. 예. 죄인들과 함께 머물며 그들의 삶의 양식을 따라하며 죄를 짓는 것이 몸에 습관화되어 있는 상태가 그렇게 서 있는 상태가 되어버린 것이죠. 더 나아가서 복 없는 자들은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다, sit한다라고 나옵니다. 털썩 주저앉아 버리는 것이죠. 더 이상 돌이킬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곳에서 머물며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그 앉아있는 자리로 오라고 유혹합니다. 처음에는 악인들의 길을 워크하다, 그 다음에는 서 있다가 이제는 완전히 철썩 주저앉아 버려서 그 악에서 사탄 마귀의 오히려 앞잡이가 되어서 의인들까지, 선인들까지, 복 있는 자들까지 끌어들이는 그 자들이 바로 이 악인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악인 자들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사절에 보니까 오직 바람에 나는 이 겨와 같다라고 합니다. 농부가 열매를 수확하여서 이 키질을 하게 되면 이 알곡과 가라지는 이 구분되게 됩니다. 바람 속에 이 키질을 하면 할수록 이 악인들은 바람에 날아가 버리게 되는 것이죠. 무겁지 않기 때문에, 말씀이 기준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한다라고 말하며 이들의 결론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즉 복 없는 사람들의 결국은 이 망한다. 그러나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해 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십이월을 보내고 계시는 우리 주의 백성 여러분, 여러분의 한 해 인생 가운데 크고 작은 많은 평가와 여러 말들이 있었지만 오늘 육 절에 나오는 것처럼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께서 인정해 주신다라는 이 단어가, 이 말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위로와 소망이고 가장 큰 여러분들의 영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여호와께서 인정하신다라는 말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그 노고, 여러분들의 수고를 다 알고 계십니다. 부부 사이에 남편이 육아의 그 고충, 그 아내의 육아의 고충을 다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아내가 직장에서의 삶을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다 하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다 안다. 이 내가 다 안다라는 표현이 내가 너를 인정한다라는 이 표현입니다. 그 의인들의 삶을 사람을 인정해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그 아픔과 고통, 그 고단한 그 삶까지도 다 아신다라고 우리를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집에 있든 일터에 있든 교회에 있든 여러 모임들 가운데서 우리가 사실 누군가의 인정을 받는 것 참 우리가 중요하고 참 귀합니다. 존재감 없이 살아가게 되는 것만큼 삶을 슬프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삶이 사실 우울해지고 낙심해지는 것은 인정받지 못하고 자존감을 상실하게 될 때, 우리가 인정받지 못할 때 참 우리가 이 우울해지고 낙심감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누군가로부터 인정을 받는다라는 것은 삶을 더 활력 있고 긍정적이게 합니다. 이 정신분석학자 이무석 교수님은 삼십 년 만의 휴식이라는 책에서 이 사람의 영혼은 다른 사람의 인정과 사랑을 먹고 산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 사람의 영혼은 다른 사람의 인정과 칭찬, 사랑을 먹고 사는 존재가 우리 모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사람을 인정하고 칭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죠. 대개 어릴 때 부모님으로부터 충분한 사랑과 인정을 먹고 자란 사람은 어, 자라나서도 성숙한 그러한 사람으로 어, 자라내기가 참 쉽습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부모님으로부터 온전한 칭찬과 인정을 받고 자란 그러한 가정이 많지 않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인정과 칭찬에 굶주린 채 어른이 되었기 때문에, 어쩌다 어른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들, 많은 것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어, 그 이문석 교수님은 그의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릴 때 채워지지 못한 인정과 사랑을 받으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한다. 모든 것을 바쳐서 성공하고자 하는 것도 사실은 그 성공을 통해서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기 때문이다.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들은 어떻게 달려오셨습니까? 많은 이들의 인정과 사랑을 받기 위해 지금껏 열심히 달려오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어, 참 잘하셨습니다. 우리 서로가 서로가 정말 칭찬하고 격려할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가 사람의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아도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그러한 굶주림과 허기짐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일월부터 지금까지 한 해 동안 세웠던 그러한 계획들을 잘 세우고 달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영혼의 갈급함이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영혼이 채워지지 않은 그러한 인정, 채워지지 않은 그러한 칭찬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채워지지 않는 우리의 영혼의 칭찬은 누구로부터 받아야 할까요? 오늘 육 절에 나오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우리를 인정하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다 아신다라고 칭찬하실 때 우리의 영혼은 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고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인정할 때 참된 만족과 기쁨이 있습니다. 매년 십일월 말이면 대한민국 영화를 대상으로 하는 그런 청룡 영화상이 진행됩니다. 영화를 찍는 배우들에게서 한국에서 가장 이 권위 있는 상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청룡 영화에서 수상한다는 것은 영화인들에게 그리고 여러 배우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한 권위 있는 기관에서 인정해 주는 것도 대단한 일이지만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드시고 지금도 섭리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안다, 네가 참 잘했다, 수고했다라고 인정해 주신다면 그 어떤 것보다 가장 큰 복이요, 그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의 마지막을 걸어가고 계시는 주의 백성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다 아신다 칭찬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다시 한 번 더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복 있는 사람으로 우리가 부름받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을까요? 무엇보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복 있는 사람, 의인으로 어떻게 부름받게 되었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곤 합니다. 이천 년 전 이 땅에 복 있는 사람으로 먼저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도 이 땅에 오셔서 이 두루마리에 적혀 있는 이 시편 일 편 말씀을 묵상하셨습니다.
그리고 복 있는 사람으로서 악인들의 길을 단 한 번도 따르지 아니하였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도 아니하셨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도 아니하셨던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였고 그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면서 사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 세상에서 복 있는 자로서의 삶을 사셨지만 그의 결과는, 그의 삶의 마지막은 복 없는 자의 삶처럼 바람에 날리셨고 버림받으셨습니다. 복 있는 사람이 아니라 복 없는 사람처럼 심판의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의인들의 모임이 아니라 죄인들의 모임에 그 음부에까지 내려가셨습니다. 철저히 여호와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못하고 악인들의 길처럼 악인들의 협박과 악인들의 비판과 조롱소리를 들으시면서 마지막에 비참한 삶을 걸어가셨던 복 없는 자로 사셨던 분이 계십니다. 바로 아기 예수로 오신 우리 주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가장 복 있는 사람이지만 그의 삶은 가장 복 없는 사람으로서의 삶을 맞이하셨습니다. 십이월이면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심을 기념하는 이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있습니다. 오늘날은 화려하고 행복하게 어, 참 화려하게 이 크리스마스가 꾸며지고 있지만 예수님이 처음 이 땅에 태어나신 그날은 한편으로 보면 절망이었고 슬픔이었습니다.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님은 누울 곳이 없어서 말구유에서 태어나셔야 했습니다. 그의 삶은 복 없는 사람처럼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그러한 취급을 당하시면서 이리저리 날림 당하셨죠. 심판을 하셔야 하는 그분께서 심판을 당하셨고 심판의 자리, 특별히 십자가의 자리에 기꺼이 걸어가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의인이 죄인 취급받으시면서 악인들이 결과인 그 망하는 길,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아빠 하나님으로부터 무한한 사랑과 칭찬, 인정을 받아 누려야 했던 분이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셨지만 하나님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철저한 외면, 무시, 버림을 당하신 분이 바로 아기 예수로 오신 그리스도이십니다. 복 있는 사람이었던 예수님이 복 없는 사람이 받아야 했던 심판과 죽음을 받아들이고 기꺼이 그 길을 걸어가셨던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지금 오늘 저녁에 이 수요예배를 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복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되도록 바로 그분께서 복 없는 사람의 결과를 맞이하셨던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크리스마스, 말 그대로 예수님이 태어신, 태어나신 그날을 기념하는 날인데, 크리스마스에 아기 예수님은 없고 산타와 선물, 여러 가지 화려한 행사들로 이 성탄절, 이 연말 행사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더 이상 이 크리스마스라는 그 단어조차 이제 쓰지 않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홀리데이라는 단어로 그저 연말을 즐기고자 합니다. 어, 한국을 방문하여 여러 이제 거리들을 보았을 때 어, 몇몇 이 유모차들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 유모차에 아기가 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애완동물들이 타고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어, 한국의 이 저출산율을 어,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아기 울음소리가 사라지게 된 것이죠. 대학병원의 소아과는 사라지고 동물병원들은 점점 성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날 어, 교회는 어떠합니까? 복 있는 사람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은 점점 점점 사라지고 혹시 그 자리에 복 없는 무엇인가가 채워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하늘교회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가 참 찬송가의 고백을 한 우리 믿음의 선배의 고백, 복의 근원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강림하셨다. 이 선배들의 신앙의 고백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복의 근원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참 복 있는 자가 됩니다. 바울은 편지에서 여러 가지 편지를 보내지만 바울이 가장 많이 썼던 표현 중에 하나는 바로 in Christ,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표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그 바울의 표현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자면 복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있는 사람, 그것이 바로 가장 큰 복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진짜 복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참 구주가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서 머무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세상 그 어떤 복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복을 받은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께서 여러분들을 내가 다 안다, 내가 너의 아픔까지도, 내가 너의 염려까지도, 걱정까지도 다 안다. 올 한 해 살아온다고 참 고생 많았다. 내 안에서 계속해서 머물러 있으라. 예수님께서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라고 말씀하셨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참 복을 누려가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이 연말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